나.
저희 노래 겨울이 오면이라는 노래였습니다.
오!
왜?
다음 곡이 여름에 관련된 노래였어요.
아, 맞아요. 여름을 놓지 못하고 있어요. 다음 노래는 미발표곡이에요.
와, 되게 처음 들은 척 많이 해주신다. <laughs> 사실 앞줄에 계시는 분들은 저희가 4일 내내 봤던 분들이 계시는데 막 우와 우와.
거의 출근하는 개념으로 저희 지금, 네, 맞아요. 지금 <laughs> 하여튼 저희가 어떻게든 여름에라도 우리 성수기로 만들어보자 해서 제가 이것도 여름 마음을 겨냥해서 쓴 곡이에요. 뭔가 여름밤에 뭔가 좀 맥주 한잔 하면서 들을 노래가 좀 필요하다 싶어서 만들어봤어요.
근데 그게 밀리고 밀리다 보니 이 곡에 피처링 해주신 분이 두 분이 계세요.
밀리고 밀렸어요. <laughs> 두 분이 계시죠?
한 분은 보컬 분이시고 한 분은 래퍼 분이신데 보컬 분께 저희가 실례지만 여름밤 말고 가을밤도 받아볼 수 있을까요?
네.
그래서 혹시 시기 놓치면은 가을밤으로 내려고.
그래서 두 개 받아놨어요, 일단. 그랬는데 지났어요.
근데 지금 너무 너무 겨울이잖아요.
너무 겨울이잖아요. 오신데 추웠죠. 그래갖고 원래는 이 노래가 8월 달에 나올 예정이었어요. 근데 8월 달이 밀리고, 아, 이럴 줄 알았다. 그래, 그러면은 10월 달이나 9월 달 말에 좀 내보자. 그래서 가을밤도 받아놨는데 어느덧 11월 지금 2일, 오늘 며칠이야? 하여튼 그렇게 됐어요.
한 수요일부터 되게 추워지더라고요. 최저 기온이 1도더라고요, 여러분.
그래갖고 아, 이거는 이번 해는 못 낸다. 그래서 <laughs>
곧 롱패딩 이제 나올 것 같은데.
이 노래는 아마 지금 들으시고 내년에 다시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
아니면 그동안 뭐 저희가 공연할 때마다 <laughs> 불러드려야 되나?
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지 않는 이상.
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년까지 기다리시기 심심하지 않게 여성 보컬분을 맞추시는 재미로 정답은 한 8개월 뒤에 나오겠지만 누구신지 맞춰보시면 여기 깔려있거든요.
맞아요. 코러스랑 그런 게 보컬 실제로 깔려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다가 아, 이거 누구 같은데? 누구 같은데? 이렇게 추리하시면서 들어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
혹시 여자 보컬 목소리만 듣고 싶다 하면 힌트라고 하시면 제가 이렇게 잠깐 안 부르고 있을게요. 그냥 힌트는 드릴게요.
그리고 랩도 있으니까 singing 랩이에요. 원래 제가 좀 boom bap에 강한데 이번엔 singing 랩에 도전했어요. 그래서 좀 발성이 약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.
네.
<laughs> 모르야. 바로 들려드릴게요.
그럼 들려드릴게요.